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여러분, 요거 뭔지 아시죠? 바이솔입니다. 아주 제가 일을 쳤습니다. <laughs> 바이솔 세트 구성 언제쯤 들어오느냐고 어, 진짜 계속 지속적으로 문의를 주셔요. 그런데 여러분, 바이솔은 음, 제 경험이에요. 요거는 뭐 다른 분들 어떤 경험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니까 시월 십오일까지 심어 놓으신, 마당에다가 심는 거는 시월 십오일까지 심어 놓으시면 가능하세요. 왜냐하면 그때는 그래도 음, 낮에는 해가 뜨겁고 아직은 단풍이 들 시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이 활착을 해서, 아이들이라는 건 바이솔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이솔들이 활착을 해서 조금 이제 좀 그 자구들도 어, 낳고 그 다음에 이제 단풍도 들고 그러는 시기이기 때문에, 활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시월 십오일까지는 심는데 괜찮습니다. 근데 시월 십오일 지나서는 어, 아침 저녁 기온 차이가 많이 격차가 나고, 이제 슬슬 어, 그 시원해지면서 날이 추운 날이 더 많죠. 그러면 아무래도 뿌리 활착하는데 무지 힘들어 하더라고요. 제 경험으로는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영상 이 바이솔 올리는 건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바이솔 지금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 화분에다 심어서 안에서 키우는 것들은 간간히 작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선뵐 거고요. 이 포토에 있는 거는 어, 그 요번 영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음, 그 바이솔들을 좀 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그 뭐 삼만 오천 원짜리로 해서 한 세트 맞춰주세요. 또는 뭐 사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여지껏 해, 하셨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오만 원짜리로 요번에는 세트 구성을 했습니다. 물론 삼만 오천 원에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것도 해드릴 거고요. 또 오만 원짜리를 해달라 그러면 할 거고요. 어, 제가 일 차로 어, 다육티비 하우스님이 지금 영상을 올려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오만 원짜리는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여러분. 짜잔, 요거 데블스 푸드입니다. 장미처럼 너무 예쁘게 들어왔어요, 정말로. 음, 아, 요거 포토가요, 지금 한 팔 센티미터 포토 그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포토에 요렇게 지금, 어, 데블스 푸드가 들어왔고요. 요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대형종 솔방울 바이솔입니다. 저는 바이솔 솔방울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잠깐만요.
요거 보이세요? 대형종 솔방울 바위솔을 제가 여기 한 무더기 심었습니다. 요렇게 벌써 심어놓은 지 저는 한 일주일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꼭지점 지금 물 들어가고 있죠. 어, 보통 솔방울은 알이 좀 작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이렇게 큰 대형종 솔방울이 들어왔어요. 기존의 솔방울보다는 확실히 큽니다. 그래서 요 대형종 솔방울 제가 지금 요렇게 그 현무암을 이용해서 요렇게 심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대형종 솔방울 요거 지금 오천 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데블스푸드는 요렇게 얼굴 하나가요, 포토에 뭐 거의 찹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뻐요. 그리고 데블스푸드가 장점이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색감이 덜 빠지죠. 그래서 요 색을 정말 잘 잡아주고 있고요. 요 데블스푸드. 그 다음에 음, 아폴로즈 플러그 요거 지금 어, 요렇게 그 제가 요 녀석 키워봤더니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음, 지금 들어온 거는 솔직히 말해서 밥이 많진 않아요. 근데 요 아폴로 로즈 플러그가 또 요즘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육천 원짜리 있고요. 그리고 요거 로즈 봉황입니다. 로즈 봉황 물들면 정말 정말 환상인 거 아시죠? 요거 지금 로즈 봉황이 요렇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 도미닉스입니다. 어, 도미닉스는 작년, 재작년에도 나왔는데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요 도미닉스 지금 어, 육천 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포토 레드 와인. 요거는 밥이 엄청 많은 겁니다. 요거 지금 육천 원짜리고요. 삼천 원짜리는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육천 원짜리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이 요 귀한 조비바바. 조비바바가 정말 잘 키워놓으면 엄청 이쁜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요 조비바바가 지금 음, 한 포토에 팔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기욤. 길라움스 사촌이고 좀 고급종에 속하죠. 어, 프랑스와 뭐 윌리엄, 길라움스, 플루토 요런 아이들하고도 닮았는데 그 중에서도 잎밥이 좀 도톰하고요. 음, 오래 키우시면 어, 살밥이 오르면 정말 환상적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기욤 요거 오천 원. 그리고 갤럭시. 갤럭시가 원래 육천 원짜리였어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사천 원으로, 다른 데서도 요거 사천 원씩 하더라고요 또. 그래서 어, 원래는 육천 원짜리인데 사천 원에 지금 요렇게 내놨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은, 요 바위솔은 페루입니다. 페루가요, 정말 물들면 너무너무너무 환상입니다. 어, 제가 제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박지 화분에 요렇게, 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페루가 솔방울가인데요. 물이 들면 정말 정말 눈을 뗄 수가 없이 예쁩니다. 그래서 한 무더기 또 요렇게 심어 봤습니다. 자박지 화분에 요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요거는 엠버그린이란 바위솔입니다. 어, 어글로하고 또 닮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요렇게 지금 준비를 했고요. 요것도 솔방울가인데 솔방울 중에서도 그래도 고급종에 속하는 아로스입니다. 예전에 덱스트로 선셋이라고도 불렀던 아이인데요. 텍스트로 선셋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아로스라고 지금, 어, 그 말씀드리고요. 요 아로스 밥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천 원짜리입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삼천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제가 종류가 지금, 어, 한 삼십 가지에서 사십 가지 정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여지껏 보여드린 거 중에서 언제 그 한 일곱, 여덟 가지, 열 가지 뭐 이렇게 되죠. 그 중에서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해 가지고 해주시면 좋고요. 그 나머지는 제가 랜덤으로 보내는데 그 나머지들도 여러분께서, 어, 골라주시면 제가, 어, 맞춰서 여러분들께 보내겠습니다. 요거는 클라라입니다, 여러분. 밥 많은 걸로, 물은 가을이기 때문에 이젠 들릴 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밥 많은 아이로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요 클라라. 그리고 요거는 능유입니다. 어, 그 캥거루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캥거루하고 호랑이 발톱 바이솔하고 요거하고는 또 틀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좀 맑게 물듭니다. 요 바이솔은요, 능유 요렇게 밥이 좋습니다. 능유. 그리고 연정, 연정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천 원에 내, 내고 있습니다. 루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루즈가요, 물이 들으면 정말 정말 환상입니다. 어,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요, 영상에 제 루즈 물든 거 체리하고도 비슷한데 또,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루즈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초이스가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초이스 정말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어, 요게 지금은 아가 아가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키워보실 만 합니다. 어, 제가 체리 물든 거, 어, 초이스 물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초이스가요, 지금 요렇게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어, 봄에 제가 올려놓은 화분 그 영상에 초이스 완전히 물든 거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어, 청검입니다. 정말 겨울에 그냥 그 마당에 내놓고 그냥 방치해 놓고 키우셔도 너무너무 잘 사는 청검이에요. 청거미는 여러 가지 아이들이 거의 붉게 물들 때 요 청거미만큼은 청색을 띄어요. 그래서 청거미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어 제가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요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red and green 밥 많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물이 들 거기 때문에 밥 많은 아이들로 준비했습니다. 플라멩고라고도 하죠, 여러분. 홍학입니다. 요렇게 얼굴 크고 단단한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요건 선셋입니다, 여러분. 얼굴이 대형종으로 크는 그 선셋입니다. 정말 물들면요, 오렌지빛으로 물들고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어, 잘 자라는 아이 중에 하나고 월동도 정말 잘한답니다. 요것도 준비되어 있고요. 하베더보이가 얼굴이 크진 않습니다. 근데 요렇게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베더보이가요, 물들면 정말 너무 예쁘죠. 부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엉이가 이렇게 얼굴 큰 거 처음 봤습니다. <laughs> 좀 작은 아이들을 봤는데요. 정말 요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잘생겼어요. 그래서 부엉이도 준비되어 있고요. 하베더보이가 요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초가을인데 늦가을까지는 아니죠. 그런데도 일교차 때문에 요렇게 물이 들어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제가 요거 자박자분에 요렇게 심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요렇게. <laughs> 여름에 좀 심어놨더니 얼굴이 줄었어요. 요렇게. 그런데도 자리를 아주 잘 잡았습니다. 붉은 솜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캥거루 준비되어 있고요. 겨울아이라고 칭해도 좋을 블랙탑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피핀, 어, 조금 어리기는 한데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텄습니다. 그래서 피핀도 준비되어 있고요. 브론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브론즈가 외두긴 한데요. 얼굴이 큽니다요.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에 기가 막히게 월동이 되는 백두 몽골 바이솔입니다. 아, 요렇게 해바라기 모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초창기 때 이 녀석을 해바라기 바이솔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정확한 명칭이 백두 몽골 바이솔입니다. 겨울에 정말 정말 월동 끝내주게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준비되어 있어요. 요게 솔방울입니다. 대형종 솔방울 아니고요. 요거는 어 제가 판매하고 있는 솔방울입니다. 원래 솔방울이 요렇게 작아요. 근데 월동을 기가 막히게 하죠, 여러분. 그래서 솔방울 또 원하시는 분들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지금 한 열 개 정도? 어, 그 정도 남았습니다. 안거미 바이솔도 지금 한 열다섯 개 정도 남았어요. 레드앤 그린입니다. 지난번 팔고 남은 게 몇 개가 남았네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묵은 아이들 위주로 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솔방울 바이솔이 아니고 요거 레드앤 그린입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정말 미리 한여름에 심어놨던 아이예요. 근데 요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정말 요렇게, 요거는 지금 음, 이탈리아 볼하고 제 흙하고 반반씩 섞어가지고 제가 심어놓은 어, 그 레드 앤 그린입니다. 정말 단풍이 아주 제대로 들었죠? 그래서 요렇게 어, 흙놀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해가지고요. 어, 필요하신 거 주문 주셔도 되고요. 삼만 오천 원짜리 세트 구성으로 해주세요 해도 되고, 오만 원짜리 세트 구성으로 해달라고 해도 되고, 뭐 알아서 오만 원어치 달라고 하셔도 제가 맞춰드릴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늘상 물건을 보내드리지만 아마 서운하게 보내드린 분 몇 분 안 계실 거예요. 한여름에 보낸 분들 중에 물건이 너무 물을 안 줘서 꼬질꼬질해져 가지고 그때 서운하셨던 분들 빼놓고는 그냥 제 물건 받아보시고 아유 감사하다고 한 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가을 마지막 바이솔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보시고요. 또 힐링도 하시면서 주문 주실 거 있으시면 주문 주시고요. 각각 각각 주문하셔도 되고요. 제가 지금 수량을 대충 한 스무 개 그 정도 해가지고 그 가격을 맞춰 드릴 거고요. 처음에 그 가격 좀 나가는 아이들 먼저 사진 올려드렸잖아요. 그 아이들은 다섯 가지는 고객님들께서 어, 저 구, 골라 주실 수 있고요. 나머지들은 또, 어, 선별해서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 또 부득이 또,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이솔들이 있으시면 그걸 해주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많이 많이 준비를 좀 했습니다, 제가. <laughs> 매장 오셔가지고 어 이제 거의 뭐 판으로 들고 가시니까 아이들이 정말 실한 아이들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좀 빠진 애들도 있고 그런데요. 여러분들 주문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제가 어 맞춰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그 겨울 그 로 가는 이 바위솔들 마지막 아마 심는 걸 겁니다, 마당에. 그리고 화분은 또 안에 들어와서 흙노래 하셔도 되니까요. 괜찮고요. 이제 그 온도가 맞아야 되겠죠, 안에서는. 그러면 얘네들이 음, 이 바위솔들이 아직 어, 잠을 자야 되겠구나 안 하고 좀 크니까요. 아 참, 그리고 기쁜 소식. 어, 몰약이 드디어 왔습니다. 아, 정말, 아, 몰약 때문에 마음고생을 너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백 밀리리터 또 육십 밀리리터 지금, 음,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가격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 심으시고 바로 물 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심고 난 다음에 한 열흘 정도는 그냥 그늘에다가 냅두세요. 그 뿌리를 그냥 있어도 삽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릴 수 있게끔 하시고요. 그 다음에 뿌리를 내리고 난 다음에 몰약 하르베를 타가지고 어, 몰약을 타서 싹 한번 도포를 해주시면 뿌리 활착도 잘하고 아주 건강하게 자랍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바위솔 생활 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시면 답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또 바위솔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지금까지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